언니 대신 결혼해 결국 왕비가 된 여인. 정희왕후는 파평 윤씨 집안의 막내딸로 태어나 총명하고 또렷한 성품을 지닌 소녀였습니다. 당시 세종의 아내인 소헌왕후는 첫째 며느리 문제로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기에 둘째 아들 수양대군만큼은 성품이 바르고 지혜로운 배필을 만나길 바랐죠. 그래서 상궁들을 보내 적합한 여성을 직접 살펴보도록 지시했고, 이때 혼담 대상으로 지목된 인물은 정희왕후가 아닌 그녀의 언니였습니다. 그렇게 상궁들은 윤씨 집안을 방문하여 언니를 중심으로 혼담을 나누고 있었는데 어린 윤씨가 언니 옆에 떡하니 앉아있던 것입니다. 이를 본 어머니는 네 차례는 아직 멀었다며 꾸짖고 내보냈지만 상궁들의 눈에는 그녀의 기운이 범상치 않다고 느꼈죠. 잠시 그녀와 이야기를 나눈 상궁들은 그녀의 당찬 태도와 명료한 대답에 감탄했고 결국 언니 대신 윤씨가 간택되는 이례적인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궁궐에 들어온 뒤 그녀는 단정하고 현명한 태도로 소헌왕후의 두터운 신임을 받았고 수양대군 역시 그녀와 큰 갈등 없이 가정을 꾸려갔죠. 이후 수양대군이 계유정난을 통해 왕위에 오르자 그녀는 자연스럽게 조선의 왕비가 되었습니다. 언니 대신 선택된 우연한 계기가 결국 조선을 이끈 강력한 왕비를 탄생시킨 셈이었습니다.